LG 트윈스 뉴페이스 선발 투수입니다. 함덕주 선수가 LG 유니폼을 입고 첫 선을 보이는 날인데 1회 초 SSG의 공격 1번 타자 최지훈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리드오프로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 최지훈 선수인데 2-2 바깥쪽 루킹 삼진. 자, 마지막 결정구 142km가 나왔고 함덕주 선수 일단 출발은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공은 높낮이에서 참 좋은 공이었습니다.
네네.
지금 거의 유강남 선수의 무릎 쪽인데요.
네.
추신수 선수가 잠실에서 배팅 훈련을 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삼진. 연속 KK 산뜻한 출발을 하고 있는 함덕주, 추신수까지 돌려세웠습니다.
자, LG의 함덕주 선수 정말 지금 첫 등판인데요.
예,
인상에 깊은 그런 지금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꽉 차는 코스로 정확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글쎄 지금 던진 공은 거의 보지 못한 공 구종이에요. 지금은 더 많이 쌓였을 테고요.
그렇죠. 자, 삼진입니다. 루킹 삼진 3개로 1회 초를 끝내는 함덕주.
좀 고르고 간다 이런 느낌의 견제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2-2 때립니다. 그라운드볼 2루수 잡고 2루 먼저 1루까지 1루까지 아웃입니다. 4-6-3 더블 플레이. 비껴 맞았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높게 뜬 타구 2루수 정주현이 잡았습니다. SSG의 선두타자는 7번 고종욱. 초구에 기습적으로 번트를 댔습니다. 파울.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야, 오늘 제구가 정말 <laughs> 날카로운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34개 공을 던졌는데 지금 유강남 선수 어깨 위로 올라가는 공이 지금 단 한 구도 없었습니다.
예.
네,
삼진 4개가 전부 다 루킹 삼진이라는 것도 또 인상적입니다.
그렇죠.
이재원 초구 공략 유격수 쪽 땅볼 오지환이 1루에 뿌립니다. 투아웃.
보였어요. <laughs> 김생민 선수가.
예. 잘 맞췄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넓은 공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에 있던 박성한 3루까지 3루에서 멈춰섰고 최지훈은 2루에 도착했습니다. 땅볼입니다. 2루수 대시 정주현 잡고 안정적으로 1루에 뿌립니다. 잔루 3루 2루 SSG 3회 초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거의 완벽에 가까웠던 3이닝 피칭. LG로서는 뭐 천국만마를 얻은 기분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오늘 투구였는데요.
예,
본인도 그렇겠지만 정말 100% 만족하는 그런 투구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